체프로 왔어요. 드디어 바이브에. 오! 짜장면 한 그릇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. 체프로랑. 소라천에 왔습니다. 프로브를 다운 샷. 뭘 또 잡긴 잡았어. 그래, 뭐라도 잡아. 물색이 아주 안 좋네. 와, 그래도 사장님 붕어가 씨알이 좋구만. 그 월족도 한 마리 있네. 9시쯤 되겠는데요? 월족 되겠어, 저 끝에 거. 오, 대박. 많이 잡으십시오. 자, 바이브로 빠르게 탐색해 볼게요. 바이브로 빠른 탐색.
이거 완전히 카지노 6화에서 그 거기 같은데? 뭐냐 그거 바나나바? 살벌하구만. 살벌해. 배스 한 마리 잡기가 이렇게 힘듭니다, 여러분. 살벌해. 아, 와, 물 따뜻하다. 물이 엄청 따뜻해. 내 지금 섀도우 계속 썼었어. 내 거 채비에 달려있어 지금. 순천 동천으로 이동해 왔습니다. 근데 물이 완전히 뻘물이네요. 이런 상황에는 아예 안 먹지. 이런 물에서 먹으면 제정신 나간 배스지. 채프로 왔어요. 드디어 바이브에. 오, 분량을 채프로가 다 잡아주는구나. 예, 야야야, 안 갔어, 안 갔어, 안 갔어. 야, 근데 조심. 채프로 조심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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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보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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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줘. 오, 잡은 걸로 할게. 잡은 걸로 할게.
앞바늘에 설 걸렸네요.
앞바늘에 설 걸렸대요. 와, 와! 잉어, 잉어. 잉어 걸렸어. 아하, 놓쳤다요.
잡았다! 뭐냐? 잉어다, 잉어. 아이씨, 야, 큰일 날 뻔했다, 씨. 우와, 우와, 큰일 날 뻔했어. 봤어, 방금? 오씨. 야, 바이브가 나한테 날라왔어. 우와, 씨. 바이브가 나한테 날라왔어. 큰일 날 뻔했어.